안녕하세요. 저는 나무여행가 구본근입니다. 제가 지금 있는 이곳은 춘천 서면 박사마을에 있는 제 이제 그 자그마한 농막이 있는 밭입니다. 여기는 이제 면적은 크지 않는데요. 여기 밭에 이제 제가 주로 꽃을 재배하다가 일손이 너무 많이 가서 돈도 안 되고 일손이 너무 많이 가서 작년에는 이제 조경수를 좀 많이 심어 놨어요. 여기 이제 심어져 있는 조경수는 여기 이제 에메랄드 골드, 요 지금 이제 이 뒤에 있는 이 황금빛 나는 이제 이 나무가 에메랄드 골드예요. 이제 겨울에 특히 이제 이렇게 이제 이 황금빛이 나요. 이게 이제 주로 이제 유럽에서 이제 도입된 그런 이제 측백나무류인데요. 이 측백나무가 대부분 이 날씨 이제 계절에 따라서 온도가 이제 변하기 때문에 이 측백나무가 다 파리 색깔이 조금 조금씩 계속 변해요. 이 에메랄드 골드는 아주 이제 이 추울 때 오히려 더 황금빛이 나고요. 이제 더우면은 조금 약간 이제 녹색빛이 강하게 나고, 요게 이제 문그로우라는 나무인데, 이 가운데 있는 나무는 이거는 지금은 이제 약간 더 진한 뭐랄까, 은색도 있고 좀 고동색 비슷한 그런 색인데, 저게 이제 여름이 되면 또 색깔이 굉장히 특이한 색깔로 바뀌어요. 저게 뭐냐면 이제 터키 블루 색깔로 이게 완전히 저 이제 은청색이라고 할까요? 그런 이제 색깔로 완전히 바뀌고, 저쪽에 있는 이제 또 이 에메랄드 골드하고 조금 색깔이 비슷한 나무가 있는데, 저거는 골드 스마라그라는 나무예요. 이제 이 에메랄드 골드하고 지금 보면 거의 비슷한데, 이게 이제 성장을 하면 좀 많이 달라져요. 이게 이제 조금 뭐랄까 이제 수형이 좀 이렇게 이제 조금 산만해요. 이렇게 좀 퍼져 가지고. 그런데 이제 골드 스마라그는 아주 단정하게 이렇게 크는데, 대신에 이 이제 에메랄드 골드가 훨씬 더 성장 속도가 빨라요. 이제 문그로우도 굉장히 빨리 성장하고, 저쪽에 있는 이제 골드 스마라그는 이제 성장 속도가 좀 느려요. 그래서 이제 집에 심을 때는 지나치게 빨리 성장하는 것보다는 좀 천천히 성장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. 이게 이제 뭐 한 4, 5m 이렇게 크면 지붕보다 더 높게 크기 때문에 이제 오히려 한 저렇게 이제 천천히 크는 나무가 더 좋을지도 몰라요. 여기에는 이제 알프스 오토메라는 이제 작은 미니 사과가 열리는 그런 이제 사과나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에메랄드 그린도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금송이 꽤 한 열 포기 정도 있어요. 금송이 이제 자라는 속도가 굉장히 느리거든요. 근데 이제 한 10년 정도는 천천히 자랐다가 10년이 지나면 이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자라는 게 금송이라고 하더라고요. 금송은 굉장히 이제 가격이 비싼 그런 이제 정원수 중에 하나고요. 여기에는 또 자두나무가 이제 있고, 이제 부직봉나무가 있고, 저기 고목나무 저거는 이제 회화나무예요. 개나무라고도 하기도 하고, 저거는 이제 회화나무고, 저게 이제 굉장히 옛날에 이제 길상수라 그래가지고 중국 아주 고대 이제 그 북위 때 이제 가사예비 쓴 재민요술이라는 책에도 그 회화나무가 나오고요. 그 다음에 그 원나라 때 농상집요라는 책에도 저 회화나무가 나와요. 회화나무는 굉장히 이제 길상수라 그래가지고 많이 심는 그런 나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서부 해당화가 있고, 그냥 해당화, 장미처럼 생긴 이제 해당화 나무가 있고, 예. 그 다음에 이제 중국 측백도 있어요. 중국 측백은 생긴 거는 그냥 아주 예뻐요. 예쁜데 이제 묘지에 많이 심는다고 그래가지고 묘지나무라고 이제 알려져서 가격이 거의 나가지 않는 나무예요. 그 다음에 이제 뭐 복사꽃, 장미를 많이 심어놨어요. 장미를 많이 심어놨고, 이제 포도도 이제 심어놓고, 뭐 온갖 종류의 나무를 다 심어놨어요. 나무를 심었는데 사실 이제 거의 돈은 안 돼요. 돈은 안 되는데 그냥 뭐 우리가 이제 처음에 이제 전원 가구 이제 이게 뭐 전원주택 사거나 아니면 전원주택용 택지를 사거나 이렇게 하면은 여러 가지 이제 막 과실수 같은 거, 뭐 꽃나무, 막 여러 가지를 종류를 다 이제 많이 심잖아요. 근데 제가 보니까 제일 빨리 해야 될 게 좀 아주 고급 정원수를 좀 심는 게 좋아요. 그게 이제 금송 같은 경우는 성장 속도가 워낙 느리기 때문에 저는 땅을 사자마자 딱 심어 놓으면 나중에 이제 나중에 전원주택을 짓거나 뭐 그렇게 할 때 저거 어느 정도 성장해 있는 거죠. 그럼 이제 굉장히 가치가 있는 나무로 벌써 성장해 있고, 그 정도 성장해 있는 나무를 사실 살려면 수십만 원을 줘야 되니까 미리 땅을 사자마자 이런 이제 아주 고급 정원수 같은 걸 사는 게 좋아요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측백나무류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유행하는 그런 이제 정원수기 때문에 이것들도 이제 좀 공부를 많이 하고 좀 나무를 많이 보면 좋아요. 저도 이제 이 나무를 뒤늦게 알아서 지금 심고 있는데, 이 측백나무류도 심어 놓으니까 굉장히 아름답더라고요. 건물하고 잘 조화가 잘 되고, 특히 이제 이 황금색 같은 경우는 겨울에 좀 집이 좀 따뜻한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이 황금색 나무인 이 에메랄드 골드, 골드 스마라그, 뭐 이런 나무들이 겨울에 좀 집을 따뜻하게, 따뜻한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이제 조경수라는 거. 그래서 이런 나무도 조경수로 요즘 굉장히 인기가 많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한 두세 그루 정도 심어 놓으면 좋습니다. 문그로우는 느낌이 커서 느낌이 어떨지 제가 보니까 크게 막 느낌이 그렇게 아주 뭐 겨울에는 느낌이 좋은 건 아닌데, 얘들은 이제 날씨가 더우면 이제 여름에 아주 색깔이 아주 신비한 그런 이제 터키 블루색을 띠기 때문에, 터키 블루라는 게 어떤 색이냐면 이제 유럽에 가면 대부분 이제 호수의 물들을 이제 색이 이제, 우리나라가 강물하고 호수하고 색깔이 좀 틀려요. 그쪽에 있는 유럽에 있는 호수 색깔이 터키 블루의 색이에요. 그래서 이제 아주 여름 되면 신비한 색감이 이제 나와요. 그래서 이 문그로우도 뭐 괜찮은 나무 같아요. 지금까지 나무여행가 구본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